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은 5월 12일 새롭게 추가된 어비스 지옥1 난이도를 직접 플레이한 후기를 간단 명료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세 바퀴 돌면서 느낀 체감 난이도, 지옥 1 난이도의 바뀐 부분, 요번에 지옥 1 난이도부터 신경 써야 되는 핵심 패턴이 있어요. 그 부분까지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비스 지옥 1 난이도의 변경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임어택 제한이 기존 10분에서 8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부활 가능 횟수가 기존 4회에서 3회로 줄어들었죠. 요번 주 지역 효과로 돌개 바람이란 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 시간마다 회오리 바람이 생기고요. 회오리 바람이 맞으면은 굉장히 길게 넉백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 자체로는 데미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내가 장판을 받는다든지 장판 패턴을 다른 데 깔아야 되는 거를 바로 깐다든지 뭐 그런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 회오리 바람이 총 4개 생깁니다. 4개 생기고 어느 방향으로 갈 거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뜨긴 하는데 생각보다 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회오리 바람이 나오면은 피하는 걸 위주로 방향 보시고 패턴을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권장 전투력이 높아진 만큼, 난이도가 높아진 만큼 몹들의 스펙이 높아진 느낌입니다. 실제로 플레이한 캐릭터를 소개해드리면은 이렇게 새 캐릭터로 돌았어요. 본 캐릭, 이제 투력 27,000짜리 본 캐릭으로 파티 구성해서 갔을 때는 난이도가 쉬웠습니다. 그냥 매우 어려움 도는 느낌? 그것보다 조금 몹들의 체력이 많아지고 조금 아프다 이런 정도의 느낌이었고 큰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캐릭, 첫 번째 부캐릭, 도적 캐릭이죠. 도적 캐릭으로 22,000 투력으로 모았었는데 무너진 제단에서 전멸을 많이 했어요. 심판의 벼락이라는 패턴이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기존에도 있었던 패턴인데 요번에 어비스 지옥 1난이도가 나오면서 데미지가 높아진 만큼 상당히 위협적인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다른 패턴들은 기본적으로 매우 어려움 도시면서 익숙해진 그 패턴대로 바닥 잘 깔고 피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3,000 듀얼 블레이드였는데 그 두 번째 판과 다르게 사제랑 수도사가 같이 갔습니다. 전체적인 딜 자체는 좀 늦긴 했는데 아무래도 전멸을 안 하다 보니까 오히려 타임 어택을 깨는 경우가 더 많았고요. 힐러를 포함하니까 확실히 안정성이 크게 증가되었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권장 투력으로 가실 때 전멸을 한번 하게 되면은 타임 어택이 물 건너가는 거니까 힐러를 영입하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공식 권장 투력 이렇게 21,413입니다. 권장 전투력. 매우 어려움의 권장 전투력이 18,380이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공개 파티 갈 때 2만 정도 투력으로 가면은 넉넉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공개 파티 기준으로 현실적으로 23,000 정도 전후로 되면은 웬만하면 깰 수 있겠다. 클리어 가능이 높아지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23,000 이상의 파티를 짠다면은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고요. 22,000, 22,000 근처의 평균 투력을 가지고 도전한다면은 조합과 패턴 숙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보상은요, 전투 던전당 심연의 화석 15개를 더 줍니다. 그 심연의 화석 주당 총 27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던전당 90개씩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70개. 그리고 심연의 화석 주머니를 기본적으로 3개씩 주기 때문에 부캐릭을 1개 더 한다면은, 그리고 그 부캐릭에서 얻은 심연의 화석 주머니를 본캐릭한테 몰아준다면은 본캐릭에 한 주당 심연의 화석 300개씩 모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심연의 화석 주머니는 입문 난이도를 돌아도 주기 때문에 부캐릭 좀 널널하게 돌리셔도 본캐릭에 몰아준다면 300개씩 몰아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본캐릭이 주당 300개 화석을 얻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2주에 장신구나 방어구 룬 1개씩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주를 모으게 되면 무기 선택 상자를 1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본캐릭의 스펙업이 좀 더 빨라질 수 있겠다. 그래서 신규 전설룬이 요번 지옥 1난이도부터 드랍 테이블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먹었다는 분은 본 적이 없거든요. 저희 시청자분들이나 커뮤니티에서도 아직까지 먹었다는 얘기 없는 거 보면은 아마도 확률이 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나올 예정인 지옥 2난이도 그리고 레이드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나오면은 확률을 좀 더 높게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공략 필수 핵심 패턴입니다. 기존에 있던 패턴은 당연히 다 숙지하셔야 되고, 요번 지옥 1난이도부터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이 심판의 벼락이라는 패턴이에요. 두 번째 던전, 무너진 제단에서 쓰는 그 패턴이고, 제가 두 번째 파티 플레이 할 때 이 패턴에 굉장히 많이 죽었었는데요. 이 패턴은 뭐 여러 가지 말이 많더라고요. 쫄을 빨리 처치 안 하면 나온다 라는 얘기도 있고, 장판을 밟으면 나온다라는 얘기 있는데 그냥 순서대로 쓰는 것 같아요. 이 지옥의 손길이라는 패턴을 쓰고 나면은 여기 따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다른 거 아무거나 쓰고 심판의 벼락을 씁니다. 이렇게 쓰죠. 요거 쓸 때 데미지가 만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 체력이 확보되어 있지 않다면은 즉사를 하는 거고, 혹은 체력이 좀 있더라도 두 명이 겹쳐서 맞는다면은 즉사를 하게 되는 거죠. 저 타이밍에 보스를 브레이크 하면은 이 패턴을 좀 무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 외에는 뭐 딱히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내 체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공략이 되겠습니다. 이게 기존에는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이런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신경이 안 쓰이는 그런 패턴이었는데, 지옥 1난이도가 되면서 만 데미지 가까이 박히면서 조금 신경 써야 되는 패턴이 됐고, 지옥 2난이도에서도 굉장히 위협적인 패턴이 될 것 같아요.
죽음의 패턴 이후에 뭐 스킬 한 개를 쓰고 그 다음에 쓰기 때문에 죽음의 손길 패턴이 나오면은 즉시 상계해가지고 한 명만 맞을 수 있게, 그리고 맞더라도 죽지 않도록 체력을 풀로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그것만 신경 쓰면은 다른 것들은 기존에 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주 지옥 2 난이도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공식 권장 투력 21,000 정도, 그리고 아마도 공개 파티는 23,000 정도로 이렇게 모이게 될 것 같은데 거기서 2,000 정도 더해서 지옥 2 난이도가 나오게 된다면은 권장 투력이 23,000 가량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공개 파티에서는 24,000, 25,000 정도 파티로 구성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옥 2 난이도에서는 중간 보스의 패턴이 추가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기존 패턴은 확실하게 마스터하시고 다음 패턴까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파티 구성의 최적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25,000 정도면은 웬만한 하드 유저들의 그 전투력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힐러를 포함한 균형 잡힌 파티 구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합도 좀 생각해가지고 딜만 하는 딜찍누 그런 조합보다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조합을 짜는 게 중요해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비스 지옥 1 난이도 총평하자면은 적절한 난이도였습니다. 도전할 만한 쫄깃한 난이도였고, 물론 스펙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이것도 시세하네라고 생각할 건데 하드 유저분들도 부캐리그도 돌면은 굉장히 쫄깃한 난이도를 겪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22,000, 23,000 정도 되시는 전투력에서 최대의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난이도입니다. 그리고 요 정도 권장 투력급에서는 힐러가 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아까 봤던 심판의 벼락 패턴도 피만 잘 유지가 된다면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딜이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힐러가 있으면은 안정적으로 보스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옥 2 난이도에서는 더 다양한 전략과 조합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성취감이라서 왔는데 하드 유저분들은 부캐리그로 가장 쫄깃한 난이도를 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비노기 모바일 즐기시는 분들 중에 2만 전투력, 23,000 전투력 이 구간이 제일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구간에서 가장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다음 난이도까지 준비하면서 동기부여도 되는 그런 굉장히 재밌는 컨텐츠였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겁먹지 마시고 나는 21,000인데 갈 수 있을까요? 모아서 한번 가보세요. 또 공략만 숙지하신다면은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 심판의 벼락만 체크하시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지옥 2 난이도가 나오면은 이 패턴들을 모두 다 숙지해야지 겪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보상보다는 과정 자체를 즐기면서 경험을 쌓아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평일 아침 7시에서 12시까지 모닝마모라는 컨텐츠, 아침을 함께하는 마비노기 모바일 방송이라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얘기를 하면서 댓글 보면서 토론하면서 더 좋은 이야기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요? 라고 싶은 것들도 여쭤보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다. 자, 황산갈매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기록.